끝으로 이거는 오늘 신문은 아니고요. 2020년 6월 20일 한겨레 신문입니다. 한겨레 신문 쪼가리를 제가 오려놓은 겁니다. 기고문입니다. 이기영 호서대 명예교수. 뭐 멀쩡하게 생겼습니다. 초록교육연대 공동대표. 초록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생태 타령 좀 할 것 같은데요. 일제 잔재 주입식을 넘어 스스로 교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국인에게는 친일이라고 하는, 일제라고 하는 커다란 장롱 하나가 있습니다. 장롱. 커다란 장롱 하나가 있습니다. 장롱 속에도 각 잡아가지고 정리를 잘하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지금 말하는 장롱은 어떤 장롱이냐. 헌집만지 빨래가 막 개 짖는 것도 아니고 막 있다. 흐트러져 있다. 어? 갑자기 손님 온단다 라고 할 때 그 장롱에다가 싹 끌어넣지 않습니까? 일단 여 다 처박아 놔라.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꽉꽉 해가지고 장롱문을 꽉 닫아버리죠. 그 손님 오면 이제 집이 멀쩡한 거잖아요. 깨끗한 것 같잖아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순백의 역사, 깨끗하게 정돈된 역사인 것처럼. 우리 한국인들의 역사관에서 일본 빼버리면 너무나도 에덴 동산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일본 식민지가 아니었으면 조선은 건실한 국가로 문명을 이루고 근대화를 이루어가지고 독립국가가 번듯하게 되었을 것이다. 통일 독립국가. 러시아도 없고 영국도 없고 중국도 없고 일본만 없으면 된다. 일본만. 러시아 식민지 우리는 염두하지 않죠. 청나라 식민지, 영국 식민지 아무것도 염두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일본만 없으면 우리는 괜찮아. 그러니까 그 일본이라고 하는 커다란 장롱 속에다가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거, 더럽다 싶은 역사, 창피하다 싶은 역사, 수치스럽다 싶은 역사는 거기다 다 쳐넣어보는 겁니다. 다 쳐놓고 문 딱 닫아보는 거죠. 딱 닫고 어떻게 합니까? 거기다가 일장기를 딱 그려놓는 겁니다. Danger 딱 붙여놓는 거죠. 건드리지 마, 위험해. 어? 이거 문 열면 우리 치부가 다 들어가 있다. 그리고 나쁜 장롱이야. 일제산이거든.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주입식 교육도 일제 거래요.